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 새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새 노래는 새 가사, 새 곡조를 붙인 노래가 새 노래일까요? 새 노래란 어떤 노래일까요? 우리가 왜 성경은 우리에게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 시편 구십육 편 이후로도 우리가 쭉 시편을 읽다 보면 그런 말씀이 자주 나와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왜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라고 하셨을까? 아마 이 중에는 할머니가 되시고 할아버지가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손주들이 태어나면요, 손주들이 일 년 전에 나에게 이렇게 부렸던 재롱, 그것을 계속 생각하는 분은 없어요. 오늘 우리 손주가 일어섰다, 걸었다, 말을 했다, 뭐 그래서 전화로, 요즘은 영상통화도 많이 하고 전화통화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영상통화로 뭐 할비, 할미 했다. 그러면 그게 너무 기쁘죠. 그래서 막 사람들에게 자랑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지금 그 아이가 살아있고 나와 함께 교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 년 전에 이 아이가 했던 말을 가지고 계속 기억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아이가 나에게 지어주었던 그 웃음, 그 작은 혀 짧은 목소리의 말 한마디, 그런 것들이 내게 주는 그 기쁨과 감동이 있는 거죠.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왜 하나님께 새 노래로 노래하라 라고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오늘 살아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하셨던 일을 기억하는 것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단순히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오늘도 나와 함께 교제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말씀하시고 오늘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가사를 바꾸어서 부른다는 의미가 아니고 새로운 곡조로 부른다는 의미가 아니라 똑같은 찬송의 가사이지만 똑같은 곡조이지만 언제나 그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마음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고백이 다른 거예요. 똑같은 찬송이지만 어떤 때는 그 찬송이 눈물의 찬송이 되고, 똑같은 찬송이지만 때로는 그 찬송이 기쁨의 찬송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고 지금도 내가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사람에게 주님께 드리는 찬송과 우리의 고백은 언제나 새 노래일 수밖에 없고 언제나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면서 동시에 우리를 깨우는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이 고백 이후에 이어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가 나타나요. 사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라고 고백한 뒤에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우상과 비교가 되고 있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우상들을 내가 내 등 뒤로 보낸다는 뜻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우상이고 헛것에 불과함을 내가 분명히 고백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도 찬양하고 다른 신도 찬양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다른 것도 동시에 똑같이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말의 의미는 내가 하나님을 가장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는 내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의 의미는 비록 지금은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높이기를 원합니다라는 내 마음의 결단이고 고백이기도 합니다. 찬양은 내 안에 있는 고백의 표현이면서 동시에 찬양은 내 영혼을 향한 선포이기도 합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뱉는 말을 첫 번째 듣는 사람이 나다. 내가 내뱉는 말이 첫 번째 어디로 들어갑니까? 내 귀로 들어가죠. 그래서요, 원망과 불평의 말을 많이 하면 그 원망과 불평의 말이 내 영혼을 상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말을 많이 하면 그 비난하는 말, 그 부정적인 느낌이 나에게 먼저 와서 내 영혼을 어둡게 만들어요. 근데 내가요, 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찬양의 소리를 가장 먼저 내 영혼이 듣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에서 내 안에 낙심과 절망 속에 있었던 내 영혼이 힘을 얻고 솟생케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잠자던 영혼이 깨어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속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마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그들이 당했던 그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가 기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할 때 기도의 문이 열렸던 것처럼, 그리고 옥문이 마침내 열렸던 것처럼 찬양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찬양에는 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고, 찬양에는 내 환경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고, 찬양에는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찬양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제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런 시간들을 이렇게 쭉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어느 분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형제는 왜 매일 찬양을 해요? 왜 항상 찬송을 부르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놀랬던 것은, 저는 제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의식에 사는 게 아니고, 내가 의무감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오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찬양하게 되더라는 거죠.
반면에 내 안에 정말 찬양할 이유가 없고 내 상황이 너무나 어렵고 내가 지금 처해 있는 나의 형편이 너무나 곤궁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 의지로 주님을 찬양하다 보면 그 찬양을 통해서 내 영혼이 회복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우리 마음속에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 혹시 우리 속에 낙심하는 마음이 찾아올 때, 우울한 마음이 찾아올 때, 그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의 능력을 붙들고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이 찬양 속에 담겨 있는 우리의 고백이 있어요. 구십, 우리 구십육 편 칠 절을 보시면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만국의 족속들아. 무슨 말입니까? 만국의 족속이란 것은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지금은 잘 모르는 이방인들도 포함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등 돌리고 있는 불신앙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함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지금 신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상황이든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상황이든 내 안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풍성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은혜 충만한 삶 가운데 있든 아니면 어느새 내가 세상에 또 죄악에 패배하고 그래서 내 영혼이 어두움 가운데 있는 상황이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 찬양을 받기 원한다. 나는 너희 찬양을 받기 원한다. 만국의 족속들아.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못할 만큼 죄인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회복되지 못할 만큼 가능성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기 위하여 지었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믿음의 찬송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원래 찬양은 가장 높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의 찬양은요, 군주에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왕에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찬양한다는 말의 의미는 내 찬양의 대상이 왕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높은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이 땅을 다스리신다는 고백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 땅을, 내 개인의 삶을 지금도 다스리고 계심을 내가 믿음으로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내 믿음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시고 나는 나의 상황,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형편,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다스리신다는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의 왕이시고 우리 개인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 이 땅의 우상과는 비교되지 않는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섬기고 받드는 물질과 명예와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를 위하여 피 흘려 죽어 주셨다는 그 사실, 그만큼 나는 그 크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담대함을 주고 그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땅과 우주와 만물의 역사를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을 지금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때로는 아무도 모르는 어려움 가운데 눈물 짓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러한 낙심의 상황 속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눈물 흘리는 그러한 백성들도 있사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며 도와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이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그 하나님 사랑으로 인하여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대심방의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가정가정마다 찾아가시고 주님께서 친히 심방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각 가정의 왕으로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께 의탁드립니다. 모든 환우들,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무릎 꿇어 엎드릴 때마다 주님 그 손잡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청년들과 함께 하시며 그리하여서 정말 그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주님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주님께서 친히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